쟁 맛난다 맛나.
태양 나. 네. 오늘 이런 느낌.
또 오랜만에 저희가 맛난다 맛나로 태양이랑 뭉치게 됐는데 저희가 진짜 김치 김 한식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디저트까지 저희가 진짜 안 거친 게 없을 정도로 다 만져봤는데 정말 거대한 프로젝트가 들어왔습니다.
네. 그쵸. 저희가 오늘 또 네네. 일단 박수 치시죠.
오늘 맛난다 맛나가 처음으로 이렇게 피피엘을 받게 됐는데요.
네. 와우.
미스터 피자입니다.
혹시 미스터? 미스터 재윤?
Yes, I'm 미스터 JAEYOON. 여기는 지금 미스터 피자 압구정점이고요, 여러분.
오늘 미스터 네.
저희가 또 미스터 피자에서 또 진짜 실제 미스터 피자 피자를 저희가 직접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쵸.
맛난다 맛나가 제가 봤을 때 점점 이게 세계로 쭉쭉 뻗어나갈 것 같아요.
네. 그 만난다 만나를 영문으로도 또 하나 만들까 봐요. 제목을 부제로 해가지고 만난다 만나 밑에 뭐, 뭐 딜리 딜리셔스 뭐 이런 거 이런 거 해가지고
음. 딜리 딜리셔스 괜찮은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가보시죠. 쟁 맛난다 맛나.
태양의 만난다 만나. 웅.
도우를 그 밀가루랑 옥수수 가루에 섞인 거를 이제 묻혀서
네. 네.
음.
이제 한번 묻혀보시겠어요?
어, 골, 고른 거야.
오, 느낌.
이거 이렇게 묻혀요.
네네.
오.
그 상태에서 이제 피자가 원형이잖아요.
네. 네.
원형으로 좀 돌려주셔서 모양을 좀 이쁘게 잡으시고
약간 호빵 만진 느낌인데?
이쪽을 누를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사이에 이제 도우가 들어갈 수 있게.
아, 이렇게요?
네네네.
어.
이렇게.
네.
이 상태에서 원형을 똑같이
오!
최대한 원형인 상태로 유지하게끔
오.
우와!
이렇게 해서.
그 피자 도우 만드는 방식이 다 비슷비슷한가요?
네. 스타인 데가 밖에 없는 걸로.
아, 미스터 피자요?
네. 그래서 이 라인을 이 부분으로
아. 네.
누르면서 돌려주고
오. 아, 네.
밑에 면만. 네네. 이쪽만 이렇게 해서 늘리면 되거든요.
오.
아,
도우를.
오.
제가 또 어릴 때 닭갈비집에서 알바를 했었어가지고
네. 이 부분만 이렇게.
도우가 저는 그 막 티비나 이렇게 영상으로 볼 때는 만드는 거 진짜 어려워 보였거든요.
네. 음.
선생님 알려주신 거 어, 금방 되네.
재밌다, 되게. 이거 스트레스 풀리는데?
왼손은 이제 이 손가락으로 이 도우를 잡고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요.
네네.
어, 느낌 뭔가 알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돌리면 뭐가, 뭐가 좋은 거예요?
이게 빵이 늘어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아.
아.
아, 돌기만 하지. 나 돌기만 해.
<laughs> 저희 빈, 빈대떡 같은.
아니 이거 진짜 어렵네.
형, 이거 그거 아니에요? 타코? 타코 아니에요?
<laughs> 아니 난 타코가 됐어.
타코?
나는 모양이 왜 이래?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오븐기에 통과시키려면은
네. 네.
아,
위쪽에서 열을 받고 밑에서도 열을 받아야 위아래로 이제 골고루 익히기 때문에 이게 석쇠.
아, 네네. 아, 여기 올려야 되는군요.
네. 이 상태에서
짠.
이거 이거 떡 같은데요, 떡?
이거 왜 이래? 여기가 앞면 같아, 형.
아, 그래?
어.
이렇게인가?
아, 똑같이 못생겼네. <laughs> 네.
기포가 이제 뜨거운 열을 받으면 얘가 이제 부풀어 오르거든요.
네.
빵들이.
네네.
그래서 최대한.
아, 이렇게.
네.
여기 중간만 하는 거 맞죠?
어, 네.
이게 피자가 될 수 있겠죠, 선생님?
어,
한번 해볼까요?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네.
오, 형. 대담한데?
<laughs> 아, 이거는, 이건 좋다. 이건 자신 있어. 이 정도면 되나요?
네네. 이제 이게
끝까지 하면 어떡해?
이제 토핑을 이제 넘어.
아, 네.
아, 여기에요?
저희가 이렇게 해서 반죽을 만들어서 왔는데요. 일단 반죽이 되게 이뻐졌어요.
그쵸.
왜냐?
저희의 어, 그 부족한 실력을 또 저희 직원분들께서 아름다운 또 포장을 잘 해주셨기 때문에 <laughs> 재탄생해서 왔습니다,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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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태어났습니다. 저는 페퍼로니 플러스 이제 레귤러 사이즈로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레귤러.
재윤이 형 같은 경우에는
저는 행복한 새우 레귤러 사이즈를 만들 예정입니다, 여러분.
또 이제 일반 피자랑 다르잖아요. 또 이게 반반으로.
그쵸, 이게 반반이라 하프라 참 좀 손이 많이 가긴 한데 저는 기똥차게 한번 만들 예정입니다.
네. 그쵸. 좋은 재료로 한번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틀을, 예, 이렇게 모양을 내는 거래요.
그쵸. 보통 이게 레귤러 사이즈가 일 인용으로 먹기가 딱 좋아요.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라지 사이즈가 일 인용으로, 네, 저는 사실 다는 못 먹고 한 두 조각 빼고 다 먹습니다.
라지를 일 인용으로 먹어요? 네요.
음,
아, 조금 더 바를까? 니 토마토 좋아해?
밑에를. 나 좋아하지.
오케이, 오케이.
형 토마토가 좋아, 내가 좋아?
좀 당황스럽긴 한데 내 답은 정해져 있잖아, 태양아.
어.
니지. 미스터 피자.
미스터 피자. 자, 치즈.
근데 아까 도우에서는 우리가 조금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음. 음. 씨가 별로 없어.
조금 좀 적응을 못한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또 이제 이런 조리, 요리 이런 쪽으로 오니까 물 만난 물고기처럼 팔딱팔딱 뛰네요.
음. 음. 네. 음. 음.
저도 미치즈를 뿌려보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또 페퍼로니잖아요.
예.
페퍼로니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고 알고 있습니다. 몇 개냐 맞춰보세요.
페퍼로니?
몇 개가 들어갈 것 같아요? 이, 이 안에.
페퍼로니 제가 알기로 스물다섯 개.
아이, 보고 왔어요?
<laughs>
이렇게 재미없게 하면 어떡해요. 칠십 개 이거부터 시작해야지.
아, 그 페퍼로니가 스물다섯 개. 양파 좋아해요? 태양 씨?
저 양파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까도 까도 매력이 계속 나오구나.
이제 알았어?
아, 뽀뽀 한번 하자.
아, 미스터 피자.
미스터 피자. 오, 페퍼로니가 이렇게 보니까 진짜 넘쳐나네. 여기에서 아, 나는 피자에 스테이크가 올라가는 게 난 너무 좋아.
저는 뭐 사실 할 게 별로 없. 음.
태양아.
피자에.
음. 네?
어우, 진짜 두꺼운데? 원래 이거 다 넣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방울
맞지?
방울토마토. 이거 다 넣는 거야.
어, 이거는 다 넣는 거 아니야.
다 넣은 거 맞죠?
네.
올리브.
네네.
올리브 좋아해요?
올리브 좋아해요.
오케이.
자, 완성! 저희가 바로 또 이제 메인 메뉴에 걸맞게 또 사이드 메뉴를 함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쵸.
재윤이 형이랑 저랑 각자 또 다른 메뉴를 선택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쵸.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케이준 치킨 샐러드를 만들 예정이고, 태양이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븐 치즈 seafood 김치 스파게티라는 메뉴인데요.
그쵸.
속칭 김해스, 김치 해산물 스파게티입니다.
김에스. 그쵸.
네.
두말 없이 바로 만들러 가보시죠.
네.
Let's go!
그거 해야죠.
아, 슈르륵.
네. 자, 셋, 넷, 슈르르, 뿅!
슈르륵. 뿅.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스파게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아주 신선한 재료들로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자, 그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김해스 김치 해산물 스파게티. Let's go! 올리브유를 넣고요. 자, 평소에 사실 그 파스타나 스파게티를 많이 만들어 봤기 때문에 먼저 버섯과 양파, 그리고 브로콜리를, 브로콜리를 먼저 넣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고요. 해산물, 신선한 해산물 넣고 자, 그대로 볶아줍니다. 재윤이 형이 잘 만들고 있을지 조금 걱정이 가, 갑니다, 지금.
케이준 치킨 샐러드를 지금 만들 예정입니다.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채소 엄청 싱싱해요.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올리브. 태양이랑 저가 올리브를 좋아하는데 올리브를 한 두 스푼만 넣어볼게요. 마지막 체다 치즈.
지금 사실 너무 배고파요, 지금. 그래서 이거를 빨리 만들어서 재윤이 형과 함께 먹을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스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나오고 있죠, 이제. 자, 인서트 부탁드립니다. 자, 그라탕볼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담는 게 또 중요해요. 중수와 고수의 차이는 담는 거에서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어떨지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골라주시고 쫙 돌려서 쫙 마무리하고, 이 정도면 괜찮죠? 마무리는 이제 치즈죠. 가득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케이준 치킨 샐러드를 만들었는데 아쉬우니까 태양이가 좋아할 만한 제가 메뉴를 샐러드 바에서 좀 픽을 해볼게요. 태양이는 제가 해외 나갔을 때 보니까 그 드레싱을 좀 잘 먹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내추럴하게 올리브 넣고 토마토 한 네 개 정도? 태양이가 크림보다는 발사믹을 좋아할 것 같긴 한데, 응. 양배, 양상추 더 넣어줄까? 태양아! 바쁜가 보네. 양상추 하나만 더 넣을게. 태양이가 좋아할 만한 거를 담아볼게요. 제가 취향을 정확히 알거든요? 왜냐면은 맨날 붙어 있으니까. 한 요 정도? 태양이가 아마 취향 저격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케이준 치킨 샐러드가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는데 이제 오븐기에 있는 치킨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븐기로 출동!
미스터 피자.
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이제 오븐이 옆에 보면 있잖아요. 이 오븐에 저희가 만든 음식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페페로니 피자를 만들었는데 여기 포인트가 파인애플 하나 넣었고요. 여기 넣어주고, 그리고 이것도 같이 넣어.
어, 여기 치킨 텐더.
어, 벌써 익고 있어. 보여? 노래지는 거 보여?
우와.
보이십니까? 나오고 있는 거? 제 피자입니다.
우와.
제가 만든 페퍼로니 피자.
우와.
피자도 맛있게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저랑 재윤이 형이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슈르륵.
진짜 맛있겠다.
와, 냄새 봐. 우와. 비주얼 봐. 완전 에스에프 나인이야, 비주얼이.
미스터 피자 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
하. 짜짜짜짜짜. You become my trauma. Wow. 여러분, 저희가 만든 피자와 사이드 메뉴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 정말 이거 빨리 저희가 빨리 먹고 싶으니까 후토핑을 빨리 먼저 하겠습니다.
아, 네. 진짜 저희가 만든 거예요, 진짜로. 네. 네.
비프 위에 오, 원
자, 이렇게 치킨 이렇게 올려주면 되고요.
여덟 조각 해보겠습니다.
어우.
와, 토핑이 많으니까 끝!
네. 우! 저는 그럼 여섯 조각으로 해볼게요. 네 조각 너무 크니까.
여섯 조각?
네. 싹.
오, 파인애플!
완성! 어떠세요, 기분이?
일단 어 정말 예, 왜요?
아, 잠깐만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먹읍시다, 일단.
아, 일단 먹어볼까요?
먹고 도우에 천연 발효종이 또 이렇게 넣었다고 해요. 이제 밀가루 음식 먹으면 속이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부대끼죠. 음,
근데 이게 그런 부분을 확실히 좀 줄여주고 맛도 좋고 이제 속에도 편한 좋은 재료다.
그렇습니다.
네.
그 도우가 어디 도우냐? 미스터 피자. 여러분, 먹기 전엔 항상 손을 깨끗이 닦아주시고
저는 피자 먼저 일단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크 쓰고 싶은데 이거는 오오오 오
와, 대박이야.
어때요?
토마토 소스가 맛있네. 응? 여기 재료가 몇 개 없잖아. 되게 심플한 피자인데 맛있는 이유가 소스네.
일단 너무 맛있고요.
음.
태양이가 말한 대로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토마토 소스가 너무 잘 느껴지고, 햄버거 새우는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그 고기마다 맛이 다 느껴져요. 그 스테이크 맛도 있고 햄버거 스테이크 맛도 있고 베이컨 맛도 있고.
이게 토마토 소스가 이탈리아에서 팔십 일간 유기농으로 키운 토마토로 만든 토마토 소스래요.
예. 음.
그래서 좀 더 풍미가 있는 것 같아요.
콜라?
어. 피자 먹다가 이제 조금 막힌다.
그죠, 콜라를.
콜라로 이제 이렇게 담아 먹는 거죠. 오! 이게 치즈를 또 이렇게 같이 가져와야 돼.
아, 저는 이게 좋아요. 이게 끝에 끝에 넘친 치즈. 음. 아, 태양아 이거 잘 만들었다. 놓치기 전에 태양이 스파게티도 먹어봤으니까 저는 저것도 먹어볼게요. 케이준 치킨 샐러드.
음흠.
됐다.
됐어, 됐어.
됐지? 네.
오케이.
아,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치킨 먼저.
어, 형 이거 대박이네.
음. 맛있지? 여기 양상추가 진짜 싱싱해요.
음.
나 새우 한번 먹어볼게. 왜 이렇게 나온 줄 알 것 같아.
아, 서로 이게 있구나.
음.
조합이 있구나.
얘가 가지지 못한 맛을 얘가 가지고 있고, 얘가 가지지 못한 맛을 얘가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이렇게 한 입씩 드시면 돼요.
음. 음. 먹어봐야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다.
전 맞지?
음. 옥수수랑 새우랑 크림이랑 잘 어울리네.
아, 한잔 하시죠.
먹다 보니까 이렇게 저희가 좀 박살을 냈는데 그만큼 너무너무 맛있었던 피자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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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무엇보다도 일단 신선한 재료와 함께 정성 깃든 피자라는 걸 또 이렇게 알게 됐고.
그쵸. 그렇습니다. 미스터 피자 압구정점의 이제 점장님 비롯해서 많은 스태프분들께서 저희가 또 만드는 거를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더 맛있는 피자가 완성됐던 것 같고, 또 미스터 피자 압구정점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또 다음 맛난다 맛나가 또 뭘로 돌아올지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쟁!
태양의 맛난다 맛나.
맛난다 만. <laughs>
나 나갑니다. 그대로 나갑니다.
안녕.
음, 이번엔 반대로 할까요? 맛난다 만 여기서 시작해서, 아, 예, 오른손으로 해야죠. 오른손. 만으로 시작해서 만, 나 이렇게 하시나요?
바깥으로 쳐야 돼. 오케이. <laughs>
자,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쟁!
태양의 맛난다 만.
맛난다. <laughs> 다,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왜요? 뻔뻔하게 해야 돼요, 이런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태양이가 뻔뻔함이 늘었네요, 여러분.
네.